불락 최강 1쿼터. 불락 최강 1쿼터. 예, 예. 데드 타임이에요.
한 번 더 나와야 돼. 얘는 미드니까 미드. 수진이 형, 수진이 형. 오케이.
아, 이거 자꾸 안 찍네. 여기 여기다 두니까 자꾸 안 찍는구나. 여기다 두고 주면 되는데. 씨.
어, 항의, 항의, 항의. 야, 항의는 나쁜 거야. 항의하지 마.
오, 역시 역시.
항의 나쁜 거야.
그 클린 게임 선, 선두자.
그래. 던져. 오케이.
오, 수진!
3초. 간단하게 하자, 간단하게.
수진이 형 두 건 멋있다.
어, 나이스 수진이 형.
수진이 형 두 건 멋있다. 어, 너무 겹쳐.
버텨, 버텨. 어,
아. 정현이 나이스, 정현이 나이스.
정현아, 로우가, 로우. 정현이 너 로우가. 그렇지.
아, 규, 규식이 형 거 쇼츠감이었는데 못 찍었어, 진짜로.
40대 쇼츠감 나왔는데 아
어, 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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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
피로!
오케이.
걸치지도 않았어?
어, 아예 걸치지도 않았어요.
우시경, 우시경.
예, 예. 카메라가 못 쫓아갔어요.
그렇지.
아니, 근데 카메라를 여기다 뒀지, 왜?
아, 저 왜 이렇게 안 들어가?
여기, 여기 이쯤에서 찍어요.
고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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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피로 형! 피로 형 지쳤다!
5대4, 5대4.
오, 수진! 오! 아이템 장착! 아이템 장착! 장착!
여기 삼, 야, 여기 수영이 지금 3, 4쿼터 가면 터지겠는데.
콜하고 콜, 콜. 아, 이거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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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제 주면 안 돼.
아, 재준이한테. 야, 다 들린다, 다 들려.
정현아, 정현아, 하이 들어가지 마라. 로우로 들어 로우로. 리바운드 잡아 리바운드. 그렇지! 그래, 정현아! 정현이 나이스! 그래, 그래, 그거 하면 돼.
아 나이스 수비다 나이스 수비.
수비 좋아, 수비 좋아.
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.
버텨, 버텨, 버텨.
7, 6.
그렇지, 어이, 나이스!
어 정현이 어 리틀 리틀 종훈 리틀 종훈.
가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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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
그렇지.
어 됐다.
누나!
아.
오, 나이스!
오 뭐야?
파울이야, 파울.
그렇지, 박정현, 나이스!
와, 저 리틀 종훈 리틀 종훈.
살 좀 빠진 종훈인가?
리틀 종훈.
종훈이 같은 편 아니야?
아, 잘했, 잘했다.
아니에요.
다른 편이야? 어.
수용이 형 팀이에요, 수용이 형 팀.
우리 리바운드 있으니까 자신 있게 싸요 자신 있게.
뭔가 운동신경 둔탁한 것까지 닮았어.
아까비, 아까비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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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정현아, 중간에 가, 중간으로 가. 정길이 돌아요, 정길이. 오!
오, 오펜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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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굴리마, 굴리마.
저런 거 그냥.
형, 세현이 형, 세현이 형 주고.
오, 오. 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딱이다, 딱이다. 형, 세현이 형 주고요, 세현이 형. 1번이야, 세현이 형이.
어, 1번이네, 진짜. 백넘버 1번.
오, 아!
어!
유식이 하나만.
오히려 이거.
어, 좋아!
아, 저, 저, 이분, 저기 왜 저래.
견장을 팔에다 차지 말고 다리에 차라 그래.
전장의 무리야.
어, 진우아, 나이스.
견장 때문에.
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. 진우아, 나이스 수비.
9초.
안 돼, 안 돼.
7, 됐다.
오케이.
까비.
아, 피로 형 갑자기.
굴, 굴, 굴리마, 굴리마.
피로 형 지쳤다.
형, 천천히, 천천히. 정현아, low, low, low 들어가. 정현아, 로우 들어가.
어?
저 일부러, 일부러 저러는 거야?
노식이 형. 아, 노, 노식이 형 근데 수요일날 진짜 다 늦었는데.
야, 여기서, 여기서 얘기해. 다 들리게, 빨리.
수요일날 너무 무리하셨다, 노식이 형.
여기서 얘기하라고 여기서 들리게 카메라 들리게 이쪽 와서 얘기해. 이쪽에 와서 얘기하라고 들리게 거기 가서 얘기해. 여기서 얘기해 뒤에서 카메라 뒤에서.
노식이 형 수요일 날 겁나 잘했는데.
노식이 형 문제 있네 저기 지금.
아, 수진이 형 나이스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아, 노식이 형.
나이스. 아.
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노식이 형, 노식이 형.
어, 좋아.
아 들어갔다.
아,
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
노식이 형 괜찮아요. Nice, nice, nice.
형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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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, 수비. 노식이 형 지금 멘붕 왔습니다.
아 그래도 멘탈이 좋아. 계속 나는 몇 골 안 들어가면 몇 골 안 들어가면 뭐 안 던지거든.
근데 진짜 싸야 돼요.
욕 먹을까봐.
이거 싸야 돼.
입수, 와- 저는 입수 와요.
따라,
어, 다리 잘 뺐다. 아, 까비, 까비.
자, 나이스! 가자, 가자, outnumber, outnumber.
저 소,
네, 3점.
그래, 하자, 하자, 하자.
그래, 좋아.
오케이!
어! 박수 쳐줬어 이제.
첫 골, 첫 골. 노식이 형, 첫 골. 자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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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위에, 거기, 어.
세현이 형의 속공 수비를 진짜 잘해.
원충이야 저.
그러니까 팔이 길어가지고 진짜.
이봐.
아, 빠졌어.
재성이 형 지쳤다. 재성이 형 지쳤다.
아, 뭐 얼마 던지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쳤다.
지쳤다. 우리랑 해서 지쳤다. 이거 두 번째 게임이 문제네. 다섯 명이라.
오케이, 오케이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불락 화이팅!
어, 좋아. 그래, 좋아. 아, 아깝다.
제가 저기서, 저기서 살.
아, 뭐야? 3초.
한 32초 있었어.
정현아 쏴 그런 거는 그냥.
제가, 제가 지금 하에서 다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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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, 노식이 형, 노식이 형 있다.
아니,
진호 나이스 진호 나이스.
2점짜리, 2점짜리.
자유투는 무조건 2점. 누구 파울이야? 아 피로 형 파울 두 개. 지금 1쿼터잖아. 와 1쿼터 왜 이렇게 길어?
10분 한 거 아니야, 이거 또?
아 진이 나이스 진이.
10초. 7, 6, 5, 5, 4, 3.
괜찮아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.
2초 남았어 2초.
2초 2초. 파울 해도 돼 파울 해도 돼. 2초야 2초. 2초 파울 해도 돼. 오케이.
16대 8. 최강의 리드.